여러분, hello. 그리고 옷은 이렇게 입었어요. 얘는
Feel like falling deeper. Cold nights 난 너무 싫어. 기다리기에는 너무 길어. 졌던 내 사랑이 식어 기대만 하는 것도 난.
여러분, 제가 자라 요 이 향수 아마 제 친구들은 이게 자라 건지 몰라도 이 냄새만 맡고 아, 심혜연 지나갔다 라는 거를 알 수 있을 정도로 제가 아 너무 좋아. 몇 년째 고향을 되찾은 느낌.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는 정말 흔하게 맡을 수 없는 냄새인 것 같아. 빼고 입술도 되게 글로시하게 발라봤어요. 이렇게 블랙 셔링 가디건 입었어요. 이 가디건 제가 진짜 너무 아끼는 앤데 살짝 찢어지면 진짜 마음도 같이 찢어질 것 같아. 맴찢. 이게 하나하나 다 결이 잡혀있어요. 가디건이랑 같은 쇼핑몰에서 쓰리타임즈에서 샀는데 어, 치마 바지여가지고 편해요. 저 그러면 학교 카페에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안녕. 혹시 봉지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드릴게요.
이제 부끄러움이 없어졌어. 이렇게 그냥 혼자 삼각대 들고 막 찍는다니까? <laughs> 가위 어디 갔을까? 가위. 다이소 택배를 뜯으려면 어떤 가위를 쓸까요? 색깔 예쁜 거 사야겠다.
근데 앵글도 잘 잡아.
배터리가 다 나갔어.
어?
손가락이 차.
짬뽕이 레전드다.
그러니까 그냥 짬뽕 먹으러 와야 돼.
어.
얼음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계속 채워야 되나? 감당 안 될 것 같은데? 나 다른 안주도 시켜.
궁금하지 마.
그냥 여기다가 밥 비벼 먹어야 돼, 진짜.
음.
레전드 아니야? 눈 감으면 홍콩이야. 근데 홍콩 안 가보.
어.
여러분, hello. 와, 목소리 왜 이래? 제가 지금 일어난 지 삼십 분밖에 안 됐는데 너무너무 졸리네요. 음. 아침부터 화장을 하고 화장을 하고 있는 이유는 제가 오늘 열 시에 미용실을 예약을 해뒀어요. 그래서 미용실 가려고 이렇게 화장을 했습니다. 약간 카키빛? 매트 브라운으로 할 수 있다면 그, 그런 느낌으로 염색을 하고 싶고, 그리고 머리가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끝에 부분을 좀 잘라야 돼요. 숱도 차야 된다는 점. 그리고 옷은 이렇게 입었어요. 얘 세트는 둘 다 자라에서 샀는데 아, 엄마 아빠가 보면 아주 깜짝 놀랄. 왜 이렇게 입고 가냐? 그냥 입고 가고 싶었어요. 왜냐면 학교에 입고 가기엔 약간 too much여가지고 제가 입고 갈 수 있는 곳이 없단 말이죠. 안녕. 염색하고 이렇게 네일도 떼고 왔어요. 지금 아침부터 계속 왔다 갔다 이동한다고 밥을 못 먹었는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제가 요리를 할 힘도 없는 거예요. 근데 냉장고에 짜라란 오빠가 주말에 브리또 포장해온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먹을 거예요. 되게 톤 다운된 것 같은데 실제 보면 아주 예쁜 매트 브라운 느낌이에요. 붉은기 있는 머리가 안 어울려가지고 최대한 피하려 하는데 지난번에 염색했을 때는 살짝 붉은기가 돌게끔 빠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제일 카키빛 나는 브라운으로 잡아주셨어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눈썹도 염색했는데 제가 미용실 가면서 아, 눈썹 염색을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계속 보시더니 눈썹 염색하면 더 예쁠 것 같다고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하고 염색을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 있죠. 완전 인상이 약간 밸런스가 맞아진 느낌이에요. 원래 눈썹이 좀 진해가지고 어, 연한 아이브로우로 하고 나서도 또 그래도 진해가지고 그걸 했는데 그거 하면 막 되게 또 덕지덕지 돼가지고 약간 눈썹이 쑥검댕이처럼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염색해가지고 그냥 이렇게만 다녀도 될 것 같아요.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음, 완전 외국 입맛이어가지고 이렇게 브리또나 브리또 볼 이런 거 완, 이런 걸 진짜 좋아하는데 쿠차라 거거든요. 저도 이때 한때 빠졌어가지고 한 두 달은 계속 주구장창 먹었던 것 같아요. 맛있어요. 음.
Something for you. That's what everybody else in America does.
원래 오늘 룩북을 집에서 찍고 싶었는데 내일 비가 온다 해가지고 엄청 어두운 거예요. 지금도 세 시 반 정도밖에 안 됐는데 지금 되게 어둡지 않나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찍을까 했거든요. 근데 내일 아침에도 구름이 많다 해가지고 주말에 찍어야 될 것 같아요. 하, 제가 어제 오버해가지고 춥게 입었더니 머리가 띵하고 감기 걸린 것 같아. 여러분, good morning, good morning. 지금 이렇게 패드로 하고 있는 이유가 요즘에 제가 소화가 진짜 안 됐거든요. 막 뭐만 먹어도 꾸룩꾸룩거리고 그 소화 안 되는 기분 때문에 밤에 잠을 잘 못 잘 정도로 되게 소화가 안 됐어요. 그래서 그런지 피부가 여기 이마랑 턱 쪽에 그리고 볼에도 엄청 뒤집어진 거예요. 이게 화면으로는 잘 티가 안 나는데 이렇게 가까이서 거울에서 보면 약간 되게 오돌토돌한 게 막 나 있어. 그래가지고 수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물도 좀 많이 마셔야 되겠어요. 진짜 요즘 물을 너무 안 마셨어.
제가 지금 머리를 말리기 전에 뭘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어제 샵을 다녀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궁금했던 거를 선생님께 여쭤봤어요. 그게 뭐였냐면 평소에 스트레스였던 게 영상으로도 티가 나긴 하는데 사진 찍으면 이게 확실히 아는 부분이 여기 보시면 이쪽 머리 부분만 이렇게 뽕긋 올라온 거 보이세요? 이게 사진을 찍으면 되게 여기가 머리가 진짜 없는 사람처럼 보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쪽 부분 혹시 메꿀 수 있게 잔머리를 잘라주실 수 있냐고 이렇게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이게 잔머리로 해결될 수 있는 건 아니고 머리를 말릴 때 이렇게 이 방향으로 아래로 머리를 말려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그걸 모르고 맨날 이렇게 머리를 말렸거든요. 그래서 잔머리가 이렇게 조금만 말라도 바로 그 방향으로 픽스가 된대요. 그래가지고 혹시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은 약간 앞머리 뽕이 휘거나 아니면 좀 머리가 쪽으로 이렇게 까져서 혹시 머리가 비어 보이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머리를 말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렇게 말릴 예정입니다. 제가 한번 말려보고 올게요. 지금 이렇게 화장을 다 하고 이제 학교 갈 준비를 끝냈어요. 오늘은 어, 같이 학생회 했던 동생이랑 점심 약속이 있는데 제가 어제 찌양님 만두 먹방을 보다가 진짜 만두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가 만두예요. 이렇게 만두 메뉴를 껴서 먹을 만한 후보지를 이렇게 쫙 보냈어요. 그래서 여기 중에서 어디 갈래? 이랬는데 헉! 웬걸 딱 만두집을 정한 거예요. 그래서 혼자 아싸가오리 외치면서 지금 너무 설레요. <laughs> 한 시간 반 있다가 먹는다. 그러면 저는 남은 시간 동안 강의를 듣다가 갈게요. 오늘은 가르마를 반대쪽으로 해줬어요. 마크들리 쓰리, 쓰리 세트? 쓰리 세트를 입었습니다. 이거는, 이 세트는 한쪽으로 one shoulder랑 그 다음에 볼레로 가디건으로 돼 있고 이게 니트 바지가 Y존 부각이 진짜 거의 아예 안 되고 그 다음에 제가 허벅지가 두께가 있는 편인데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아요. 되게 헐렁헐렁 여유, 여유로운 핏이에요. 그 다음에 속옷은 항상 이런 옷 입으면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접착 누드 브라? 그거 했어요. 이 세트는 되게 이걸 평상시에 어떻게 입냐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지금 맨살 입었지만 이게 이렇게 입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그냥 안에다가 흰색 셔츠 입어도 너무 예뻐요. 가디건 없이 흰색 셔츠에다가 요거에다가 요 세트 입으면 예뻐요. 쇼핑몰에는 그렇게 코디 돼 있더라고요. 그러면 학교로 고고탱! 루프. 여러분, 바지가 너무 예뻐요. 미쳤어. 얘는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지금 안에 브라탑을 안 입어가지고 제가 착용샷을 보여드릴 순 없는데 진짜 실물 찢은 비스티입니다. 짱 예쁘다. 와, 비주얼 레전드. 요거는 치즈 스테이크, 얘는 스테이크.
이거 먹을래.
아, 귀여워.
나는 앞에 뭐가 많네.
소스.
특제 소스 뿌리면
오빠, whole grain mustard. 귀여워. 먼지 안 들어가겠다. 오, 진짜 잘 잡혀. 먹을까?
응? 너 이거 먹고 싶으면 먹어. 같이 먹자.
갈래 엄마. 고모랑 가, 가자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런 매너는 봐야 되겠어.
맛있겠네.
와,
그러면 어떻게 할 거지?
괜찮아?
맛있는데? 네, 여러분 집에 왔어요. 아주 긴긴 하루인 것 같은 느낌이네요. 왜 이렇게 피곤하지? 오늘 많이 돌아다녀서 그런가? 진짜 눈썹 염색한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저는 세수하고 올게요. 제가 예전에 머드 마스크팩을 해본 적이 있는데 그때는 굉장히 약간 인위적인 정말 진흙을 바른 느낌이었었거든요. 근데 얘는 되게 팩인 듯? 머드팩인 듯 아닌 듯? 팩, 머드팩인 듯 아닌 듯 뭔가 좋아요. Good! 그래서 요즘에 이틀에 한 번씩 해주고 있어요. 이거 하고 이제 수분크림 폭탄으로 바르고 자면 피부가 정말 그 다음날 애기 피부로 돼 있어요.
응? 이거 왜 또 깨졌노? 아이 깜짝이야. 아이고야. 아이 깜짝이야.
깨진 게 아니지롱.
깨진 줄 알았네.
어, 특별하게 뭐 궁금한 거나 뭐 그런 거 없으시죠?
대박, 대박.
그러면 어, 서운하니까 smile 한번 날리시고 B조는 나가주셔도 됩니다.
저 비조예요.
오늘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 다음 주에 봐요.
어머 어머.
십시오.
어, 너무 좋아. 어, 레전드. 가 A랑 B가 두 개 이렇게 나뉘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제 출석번호로 잘라가지고 앞에 학번이신 분들이 A조고 이제 뒷 학번이 B인데 제가 B조란 말이에요. 연습하는 거를 A조부터 한대요. 그래서 저희는 B조는 오늘 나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오늘 아침. 난 단호박이 너무 좋아. 오, 감자 샐러드. 오!
건무화과.
아, 건무화과.
어, 이건 안 먹을 거지, 그릴은.
먹고 싶은데 참을래.
양이 많아서.
건무화과.
오빠 회사?
굿! 나 위위 아뜰리에 그때 청담 가서 찍은 거 있잖아.
어.
그거 아직까지도 유튜브 올라온 지 거의 반년 정도 됐거든?
어.
근데 너무 못생기게 나왔을 것 같아서 응, 아직도 못 보고 있어.
트윙클 그거?
이것 봐, 뒤를 이렇게 묶었어. 어때, 예쁘지?
음. 음.
어, 너무 예뻐. Oh my god. 네, 여러분 밥을 먹고 왔는데요. 저는 이제 회사에 가가지고 뭐 미팅할 게 있어서 화장을, 그리고 오늘 엄마가 어, 놀자 해가지고 미팅 끝나고 맛있는 거 먹고 카페 가서 사진 예쁘게 찍고 올 거예요. 그 전에 제가 이제 unboxing 할 게 있는데, 아, 따라다라다. 여러분 이게 뭘까요? 짠! 짱 귀여워. 마린세르. 저는 파페치에서 샀고요. 아, 진짜 너무 귀엽다. 되게 우산 포장지처럼 이렇게 안에 들어있네요. 너무 귀엽다. 이렇게 옷 넣을 수 있는 패키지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관리하기가 쉽겠다.
오, 간지스! 너무 예쁘다. 이렇게 허리가 짤록하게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오늘 이걸 입을지 이 흰색을 입을지 고민이 되네요. 제가 한번 입고 오겠습니다. 짱 예쁘다. 진짜 텐션감이 엄청 좋아요. 되게 쫀득하다. 수영복 재질. 짱 예쁘다. 엄마 반응을 제가 한번 볼게요. <laughs> 엄마! 엄마! 내 새로운 옷 후기 알려줘.
응?
뭐? 오. 예뻐? 응. 저는 미팅 끝나고 아이파크몰 왔어요.
연하고 먹을까?
엄마 이것 때문에 싫지?
아니야, 나 그것도 괜찮아. 그거 먹어.
아, 그래?
그림하고 맛은 아닌데.
응.
그중에 더 맛.
아, 음, 맛있는데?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지금 이제 운동을 하러 가는데 오늘은 어, 팔 부분 운동하는 거 피티를 이 회 하고 끝입니다. 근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눈 뜨자마자 진짜 너무 안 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제 팔뚝을 보고 생각이 바뀌어졌습니다. 그러면 다녀올게요. 제가 한 번에 계란 깨는 게 너무 어려워요. 왜지?
공주야, 밖에 비 많이 오네.
응. 엄마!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응.
이 안에 먹을 거 너무 많이 까꾸로 있네.
다이어트 레시피를 찾아봤을 때 항상 나왔던 이 메뉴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오, 딱 좋아요.
아, 짱 맛있겠는데?
그래도 요것만 먹어줘.
응. 음. 음!
소스는 뭘로 해?
이거 명란이 거의 간이 다 맞춰줘.
음, 음,
김이랑.
음, 음.
맛있어? 오 킬로그램 들어도 막 저 못하겠어요 막 이래서 엄청 웃으셨어. <laughs> 블러셔랑 선크림 틴트 정도 발랐고 귀찮아가지고 그 다음에 옷은 아까 입고 있었던 목폴라, 그다음에 온앤온 자켓, 그리고 얘는 컬러인아이디 슬랙스예요. 이제 날씨 풀려가지고 요 슬랙스 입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네요. 실강도 없고 그다음에 약속도 없어가지고 어, 이렇게 제가 자라 어플로 받은 옷들이 몇 개 있는데 제가 오프라인 매장에 직접 가가지고 재고 있는데 두 군데 들릴 거거든요. 지극정성 자라 사랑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요청해드리면 되는 거예요? 아, 비어있는 곳 이용해주세요. 네? 비어